안녕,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향수를 받았는데 한번 냄새를 맡아볼게요.
고약해요.
고약하다고요?
아니요, 좋은데 고약해.
한번 맡아볼게요. 바가지 머리.
저
저는 오늘 머리를 잘랐습니다. 오늘
아니에요. 오늘 안 잘랐고 내일 잘랐어요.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타임스퀘어를 왔어요, 가족끼리. 자, 그러면 한번 같이 신나게 놀고 밥 먹고 싸우고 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동생은 여기 있고요. 한번 가봅시다. 엄마 아빠 따라가야 돼. 자, 뭐야?
엄마!
카메라 좀 보고.
엄마! 우리 오락하고 밥 먹으면 안 돼?
안녕하세요. 리로하TV의 리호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타임스퀘어에 왔어요. 근데 밥을 먹으러 갔는데, 아니 진짜 여기서 먹으려고 원래 결정을 했는데 용산으로 가게 되었어요.
예.
용산 맞나요?
네.
용산. 지금은 리우가 들고 있는 리오캠이고요. 용산 가서 밥을 먹는데요. 아, 배고파 죽겠는데. 안녕하세요. 리로하TV의 리호.
로아입니다.
오, 용산 될 것 같은데 30분밖에 안 걸린대요. 그래서 좀 30분 동안 뭐해요? 이거 그냥 영상 찍고 있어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노래를 부르려고 해요. 마이크, 그것도 마이크를 가지고 좀 쑥스럽지만 용기를 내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빠 잘해. 아빠 운전하니까 엄마 먼저.
노래?
노래를 엄마가 부를 거예요?
뭐 할까? 너 핸드폰 어딨니?
여기 있습니다. 찍고 있습니다. 찍고 있어야 돼. 기억나 그날에 우리가 잡았던 그 손은 말이야, 설레임보다 커다란 믿음이 담겨서 나
꺼내지 야마로.
자막 처리.
그건 용산에 있는 애들 명동에 있는 여기는 처음 와봤어. 너랑 아빠는 처음 와봤어.
신용카드 IC칩이 왼쪽으로 가도록 하셔서 아래 카드 투입구에 꽂아주세요.
엄마, 엄마, 방금 태어난 아기야 지금.
응?
새벽 4시 40, 4월 4일 새벽 4시 44분 44초.
여기다가 44.40.
기다려 기다려. 엄마 사진 좀.
자, 뒤에 좀 시원한 거. 맛있게 먹어요.
그냥 뭐야 뭐야.
야야야야야야.
하지마, 하지마.